이번 주는 무과금 육성기 8주차입니다. 사실 이번 주는 뭘 얘기하는 게 좋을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어지간한 건 지난주 영상에서 대부분 얘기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무언가 팁적인 부분은 얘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난 9월 19일 업데이트를 하면서 리샤의 편지가 나왔는데요. 완전 신규 컨텐츠 관련된 얘기뿐이라서 무과금 육성 중인 이 계정은 그다지 흥미를 끌만한 내용이 없긴 했습니다. 사실 뭔가 얘기를 해볼까 싶어도 리샤의 편지에서 다루는 컨텐츠는 무려 1670레벨 이상의 컨텐츠다 보니 아직 본캐도 1580을 못 찍은 저희가 가기엔 너무나도 먼 컨텐츠지요. 특별히 과금을 하지 않는 이상 해당 컨텐츠를 가려면 내년 이맘때쯤이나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쩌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우선 저희는 저희가 하던 일을 충실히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보니 아크패스가 지금 진행 중인데 보상을 안 받고 있었더라고요. 아크패스는 두 가지 보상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기에 내가 필요하다 싶은 보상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크패스의 보상을 이렇게 골랐는데요. 특히 카드 부분에서 왜 그렇게 골랐는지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전체 카드팩은 전설팩 등장 확률이 너무 낮아서 굳이 골라야 되나 싶어서 고르지 않았고요. 나머지는 그래도 전설 카드팩을 노려볼 만한 것 같아서 카드팩 보상을 선택했습니다. 전설 영웅팩에서 한 장이라도 전설팩이 나오면 다행이긴 한데요. 전설 영웅팩에서 전설 카드팩이 무려 2개나 나와줬네요. 이 정도면 운이 좋은 편이긴 합니다. 거기에 아크패스 30레벨 보상으로 전설팩도 하나 받게 되었는데요. 무려 3장의 전설 카드팩을 얻게 되었네요. 3장의 전설 카드팩을 한 장씩 천천히 까볼 건데요. 제발 세구빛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진짜 카드는 제가 생각했을 때 로스트아크에서 가장 거지 같은 시스템이 맞는 것 같아요. 카드는 아주 폭삭 망해버렸지만 그래도 겸사겸사 아크패스 보상으로 받은 옷감을 활용해 전설 아바타라도 한번 뽑아봐야겠습니다. 전설 아바타는 생각보다 가격이 좀 비싸서 얻게 되면 꽤나 목돈을 벌 수 있는데요.
아, 진짜 뭐 되는 게 없네. 일단 이번 주도 역시 마찬가지로 마저 하지 못한 부캐릭터들을 템레벨 1540을 찍어줄 거긴 한데요. 이거 계산해보니까 이번 주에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부캐릭터 1540은 일단 일숙이랑 싱글 레이드를 돌아주면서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꾸준히 싱글 모드를 포함해 레이드를 돌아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그 이유 중 하나는 이렇게 7레벨 보석을 무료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보석을 총 11개 끼울 수 있기 때문에 11개의 보석을 교환해야 하는데, 그러면 필요한 클리어 코인의 개수가 무려 1100개가 필요하게 되네요. 저처럼 육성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클리어 코인 1100개가 얼마나 많은 양인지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꾸준히 모아온 클리어 코인으로 7레벨 보석 11개를 산 뒤에 1540을 찍은 워로드의 보석을 교체해줬습니다. 기존에 꾸준히 큐브를 돌며 모아놓은 보석으로 임시로 7레벨 보석 몇 개를 껴줬었는데 이제는 all 7레벨 보석으로 편하게 레이드를 갈 수 있겠네요. 기존에 있던 7레벨 보석은 모아서 디트에게 넘겨줄 예정입니다. 워로드는 멋있기는 한데 헤드 맞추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무력은 좋은지 무력으로 계속 가족 사진에 드는 것이 내심 뿌듯하긴 합니다. 하지만 다음 육성에 또 워로드를 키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번 육성에서 너무 힘들게 키우고 있어요. 제 손이랑은 잘 안 맞는 느낌? 홀리나이트는 레이드를 돌아 모든 부위 계승을 마무리했지만 파편이 좀 부족하네요. 방어구 및 무기를 합쳐 6번 강화를 붙여줘야 하는데 6번의 강화를 누를 만큼의 파편은 없고, 그렇다고 또 돈을 쓰지 않고 갑자기 파편을 얻을 방법은 딱히 없으니 여기부턴 홀리나이트도 1540을 강화할 정도의 파편을 얻을 때까진 강제로 천천히 육성하게 되겠네요. 그래도 나름 서폿이라서 레이드는 나쁘지 않게 잘 가는 것 같은 게 위로 아닌 위로긴 하네요. 이벤트 알데바란 수확제에서 전설 카드팩 하나를 얻게 되었는데요. 제발 이번에는 세구빛 중 하나를 얻을 수 있길 진짜 간절히 바라봅니다. 드디어 한 장 얻어봤네요. 니나브는 호감도를 통해 한 장 획득할 수 있으니 일단 세구빛 6장은 모두 모은 셈이나 다름이 없게 되었네요. 이제 그냥 세구빛 카드를 많이 얻어서 18강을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강화를 하려고 했는데 오레아 융화 재료가 부족하네요. 상급 오레아 융화 재료가 없어서 마리샵을 들어갔는데 오랜만에 상급 오레아 융화 재료가 들어왔네요. 마리샵에 물품 추가 전에는 자주 보였던 것 같은데 패치를 통해서 마리샵에 물품이 추가된 이후에는 상급 오레아 융화 재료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모든 캐릭터가 1580을 찍기 전까지는 거래소 가격과 비교하면서 상급 오레아 융화 재료를 꾸준히 구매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영지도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영지는 결국 모든 연구를 다 진행해야 하긴 해서 매일 들어와서 연구 무엇이든 눌러주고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일찍부터 하면 좋긴 했는데 제가 너무 귀찮아서 이제부터 손대기 시작했어요. 들어온 김에 겸사겸사 펫목장과 만찬 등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둘 다 로아를 오래 한다면 자주 사용하게 되는 기능인 만큼 꼭 열어둬야겠습니다. 사실 이거 어디서 퀘스트를 받아야 되지 좀 헤맸는데요. 영지 가이드에서 이 퀘스트 버튼을 누르면 받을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헤매지 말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펫 목장은 영지에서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만찬의 경우에는 루테란으로 가서 좀 돌아다녀야 하더라고요. NPC들에게 말을 걸면은 금방 깨고 또 오래 걸리진 않으니 그냥 쓱싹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월 25일 점검을 통해 프리미엄 시즌3 카드팩이 등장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한숨이 나오는 패키지인데요. 이번 카드 패키지는 3번까지 구매할 수 있고 구매할 때마다 전설 영웅팩을 무려 45개나 주는데요. 거기에 더해 이번 패키지는 3번 모두 구매하면 전설 카드팩 5개를 추가로 주고 있습니다. 물론 16만 5천원이라는 가격은 좀 부담되긴 하는데요. 내가 정말 로스트아크를 사랑하고 빨리 레이드를 가고 싶다면 그렇다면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물론 이걸 구매한다고 무조건적인 성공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기억해주세요. 이번 주 저의 영상 초반을. 일단 정 돈을 쓴다면은 카드 패키지 정도는 어렵네요. 사실 굉장히 기분 나쁜 패키지이기도 해서 함부로 추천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정말 끌린다면 그때 구매하도록 하세요. 이번 주 육성기는 지난 한 주간 있었던 내용 중심으로 풀어가려고 했습니다. 이번 주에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